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9월 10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부터 30장까지 말씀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의 인생을 힘들게 만들었던 것은 그의 행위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복을 기다리지 못하고 속임수로 장자권을 빼앗아 스스로 복을 만들어 가려고 애쓴 탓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축복받은 것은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기를 힘쓴 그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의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때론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 흔들릴 때가 있음을 고백하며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야곱과 동행하시며 힘내어 주신 주님을 고백하며 오늘 우리의 인생길에도 항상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창세기 29장 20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27장과 28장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야곱의 생애에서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아버지 이삭의 축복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기 위해 치밀하게 준비하며 만드십니다. 이삭의 축복을 받기 위해 어머니 리브가와 공모하며 야곱이 에서로 위장하는 과정을 통해 야곱의 정체성을 바꾸고 마인드를 바꾸고 행동을 바꾸게 만드셨습니다. 변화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노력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29장부터는 야곱이 도망자로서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거하는 삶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일은 지루함을 없애주고 시간을 짧게 느끼게 만듭니다. 창세기 13장에 보면 천국을 감추인 밭의 보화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보화를 갖기 위해 자신의 소유를 다 파는 노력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노력으로 빚어지는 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 아버지를 속이는 잘못까지도 감수하며 노력하는 야곱의 믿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울러 모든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한다는 교훈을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창세기 30장 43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야곱은 외삼촌 라반 밑에서 20여 년간 성실히 봉사했지만 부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런 고통을 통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인간적인 수단을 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라반과 품삯을 정하는 과정에서도 주종을 이루는 흰색 양과 검은색 염소 대신에 검은색 얼룩무늬 점박이의 양과 염소를 택하는 불리한 조건을 정합니다. 이 같은 변화는 야곱이 자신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신앙 단계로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야곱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때로는 연단을 통해 우리를 성숙케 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믿음으로 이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매 순간 하나님이 돌보고 계심을 깨닫고 감사드리며 야곱처럼 우리도 인간적인 수단을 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복의 복을 더하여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함께 말씀을 묵상케 해주시고 말씀으로 하여금 우리의 삶이 시작되어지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우여곡절이 많고 때로는 눈앞에 보여지는 것이 아득한 길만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품는 주님의 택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히 고통받기 위함이 아닌 어려움 당하기 위함이 아닌 그 연단을 통해 우리를 더욱 성숙케 하시는 하나님의 믿음의 연단의 과정을 기억하며 오늘도 믿지 않는 이들에게 빛과 소금의 존재로 본이 되는 우리 귀한 늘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